자, 마지막 그 십 번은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. 자, 로피탈 더 공부해야 돼요. 자, 앞에서 했던 거 로피탈로 다시 다 풀 거예요. 자, 일 단원. 자, 일 단원에 일 다시 이 번 있는 거, 일 다시 삼 번 있는 거, 그리고 몇 개 더 할 거야. 알겠지? 자, 다시 풀 거야. 펜으로 풀어놓으면 되겠어요. 자, 일, 왜냐면 답은 다 알잖아, 이제. 일 다시 이에 일 번 봐봐. 이거 지난번에 어떻게 해서 했어?
그래프, 그래프.
그래프 그려서 했다고?
식정리.
인수분해했지. 그래프도 그려서 보여줬어. 자, 이제는 더 고난이도 기술. 대입하면 뭐분의 뭐?
영.
영분의 영. 뭐 쓰면 된다고?
로피탈.
로피탈 x에 관해 미분해.
일.
이엑스.
Limit 꼭 쓰고 가야 돼. 그 다음 이제 대입하면 음.
이, 사.
로피탈이 훨씬 편하지. 그래서 그 페이지 다 다시. 자, 그 다음 옆에. 옆에 이 번만 잠깐 보자. 이 번. 일 다시 삼. 자, 이거 대입하면 뭐야, 얘들아?
영분의 영.
영분의 영이니까 우리 그때 뭐 해가지고 식변형했어?
유리화.
유리화. 자, 이제 로피탈도 한번 써보자. 밑에 어, 루트 이 x에 관해 미분하면. 그 다음 조심해야 돼. 야, 루트 x는 지난번에도 했지. x의 이분의 일 승이니까 미분하면 이분의 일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더 정리하면 이 루트 x분의 외우십시오.
일.
루트 x 미분하면 뭐라고? 이 루트 x분의 일. 알겠어?
네.
하, 그리고 항상 속 안에 거 미분해서 곱해야 돼. 합성함수면. 그러니까 이거 미분하면 뭐야?
이 루트 x.
이 루트 이 더하기 x분의 속 안에 거 미분해서 곱하라고.
일.
얼마?
일.
일. 그 다음에 상수는 미분하면 빵. 그 다음 x자리에 제로 넣어. 이 루트 이 사분의 일 이렇게. 알겠어? 루트 x 미분한 걸 외워야 돼. 얼마? 이 루트 x분의 일. 자, 그래서 지금 육 페이지 다, 칠 페이지 다 로피탈로. 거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육 페이지, 칠 페이지랑 이, 삼 단원에 우리 풀었던 거 삼 다시 이, 삼 다시 삼 있는 라인 두 페이지, 총 네 페이지 해오시면 됩니다. 로피탈로 네 페이지.
삼 다시 삼 다시 삼이요.